안녕하세요. 오늘은 칠면조 다리로 바베큐를 한번 해볼 건데요. 크기 보이시죠? 거의 한 3배, 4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칠면조 다리에 이제 염지를 해줘야 돼서 허브랑 뭐 솔트 들어가 있는 rub이랑 그 다음에 설탕, 또 소금, 그리고 물, 그리고 이제 화이트 와인을 넣어서 냉장고에서 하룻밤 정도 재워두겠습니다. 냉장고에서 하룻밤 정도 재워두었던 칠면조 다리를 꺼내서 이제 물기를 좀 제거해 주겠습니다. 키친타올로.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rub을 뿌려줍니다. 골고루 뿌려줘서 이제 손바닥으로 이제 토닥토닥 해서 잘 붙게 떨어지지 않게 해주겠습니다. 준비가 다 된 칠면조를 이제 오븐 rack에 올려두고 저는 이제 오븐 온도를 150도로 미리 예열을 시켜놨습니다. 낮은 온도에서 좀 오랫동안 해야 칠면조 다리가 안까지 익을 것 같아서 저는 그렇게 했고요. 그리고 이제 rack 밑에 물을 좀 채워주셨는데 좀 찰랑찰랑하고 보이시나요? 저렇게 해야 이제 너무 마르지 않고 구워질 수 있어갖고 저는 물을 좀 넣어줬습니다. 네, 이렇게 150도로 저는 1시간 정도 해주었고요. 중간에 이제 30분에 한 번씩 뒤집어 줬어요. 그런 다음에 이제 꺼내가지고 겉면에 이제 무염 버터를 이제 한번 앞뒤로 골고루 발라줍니다. 1시간 정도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다시 익혀주겠습니다.
기다리는 동안 소스를 만들어 볼 건데요. 바베큐 소스, 그 다음에 스리라차, 그리고 허니 머스타드, 그 다음에 이제 바질 갈아 놓은 거를 좀 넣습니다. 다 이렇게 해놓고 이제 스스슥 저어서 맛을 보면은, 저는 이제 매콤한 걸 좀 좋아해서 스리라차를 많이 넣었는데 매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스리라차를 좀 덜 넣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중간에 한번 이제 칠면조 다리를 꺼내서 앞뒤로 또 양념을 잘 발라주겠습니다. 바르고 굽는 과정을 전 한 2번 정도 해줬고요. 마지막에는 200도로 올려서 껍질을 좀 더 크리스피하게 만들어줬습니다. 아쉽게 꺼내는 과정이 다 날라가서 못 보여드렸는데 그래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먹어보겠습니다.
사실 이때 텐션이 좀 다운돼 있어서 맛없게 보실 수 있는데 칠면조 다리 자체는 정말 맛있었습니다.
음,
안까지 간도 잘 배어 있었고 그리고 껍질도 되게 맛있었어요.
음, 껍질이?
비록 시간은 좀 많이 걸리지만 그리고 칠면조 다리를 구하기가 조금 힘들 수도 있지만 한국에선 그래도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.
음.
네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.